Nice, nice. 어이, 어이. 유지 눌러놔야 돼.
하셔야 돼요. 왜 세 개지? 세 개인가요? 제가 세 개 드렸어요.
여기 초급이랑. 이거 가져가야 돼요. 이거. 영상 하나 더 찍고. 네, 상대 집 앞으로 막 계속 들어올 거예요. 왼손 머리 파고.
아, 네, 종이 그 아, 오케이.
Sweep 조심.
노기 남성 초급
오른손 겨드랑이 팔 수 있으면 파는 게 좋아요.
MJB 김지호 선수, MJB 김지호 선수 B매트로 와주세요.
심폐에 영향이 있으면 다.
Nice, nice. 이 슬라이드로 전환. 오른손 겨드랑이 파요. 오른손 겨드랑이. Nice, 팠다. 당겨와야 돼. 가져와야 돼. 그렇지. Good, good, good. 오른쪽 무릎 조금씩 앞으로. 오른쪽, 왼쪽 무릎 조금씩 앞으로. Nice. 돌아서 back처럼 가도 돼요. Nice. 다리 넘겨서 armbar처럼 겨드랑이 넣자. 왼발 빼서. 지금 좋아요. 팔 조금 위에, 팔꿈치 쪽. Nice, 왔다. 쑥 집어넣어야 돼, 왼발. 팔 뜯어보자.
오케이, 겨드랑이 말고 좀 더 팔꿈치 쪽으로 가야 돼. Nice. 다시 팔 오른손, 오른손. 그쵸? 그 팔 계속 봐야 돼요. Nice. 기무라 good. 좋다. Good. 그립 좋아, 그립 좋아. 빵빵빵 뜯어, 빵빵빵.
가양화이로 홍민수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
좀 뜯어내야 돼. 그립은 계속 갖고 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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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끝까지.
뽑아, 뽑아, 위로.
위로 빵.
머리 먹고, 머리 먹고.
머리 먹고 왼무릎 꿇어서 머리 위에 앉아. Nice. 위로, 위로 빵, 위로 빵.
세게.
한 번 더. 위로 뽑아야 돼요.
안바로 바꿔야 돼요, 형님. 안 되면
Nice. 무릎 왼무릎 꽂아두면서, 왼무릎 꽂아두면서 안 봐.
바꿔야 돼요. 앞바로 바꿔요, 형님.
안 봐, 안 봐, 안 봐. 엉덩이 왼쪽으로 앉으면서. Nice. 팔 뜯어내고 good. Good.